안녕하세요. 무학TV 송무학입니다. 오늘은 산삼 감정에 대한 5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10에서 15년 된 산삼을 어떻게 감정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보다도 나이가 더 많은 20에서 25년 된 산삼을 어떻게 감정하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산삼이 오늘 감정해볼 산삼입니다. 대략 나이는 20에서 25년 된 산삼이고요. 제가 직접 채심한 산삼입니다. 요즘 요 정도 나이가 든 산삼을 보기가 정말 힘든데 오늘 20에서 25년 정도 된 산삼 이야기, 이것을 가지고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산삼 감정의 시작은 이것이 산삼인지 아닌지 진위 여부를 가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먼저 오늘 감정할 이 산삼을 보고 산삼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알아보면요. 보면 뿌리에서 내두가 이렇게 올라오고 거기에서 줄기가 하나 올라와서 이렇게 가지가 몇 개로 갈라지고요. 오늘은 세 개로 갈라진 삼구심이죠. 그리고 그 중간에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는 이런 형태가 전형적인 산삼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각 가지마다 잎을 이렇게 5개씩 달고 있죠. 자, 모양으로 봐서 산삼이 맞습니다. 옆에 있는 곳도 역시 삼구심 산삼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산삼이 외국 산삼인지 우리나라 산삼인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산삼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의 첫 번째는 히스토리를 들어보는 것입니다. 물론 산삼의 모양을 보고 우리나라 산삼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이 당연한 방법이겠지만, 그보다 앞서 산삼이 언제 어떻게 어디서 채심되었는지, 누가 채심했는지, 어떻게 여기 오게 되었는지 등을 들어보면서 그 산삼에 대한 정황 이야기와 감정하고자 하는 산삼의 모양이 어느 정도 일치될 때, 그럴 때 우리나라 산삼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기초가 됩니다. 만약 그 정황 이야기와 산삼의 모양이 잘 일치되지 않는다면 일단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감정해볼 산삼은 며칠 전 제가 강원도에서 직접 발견하고 채심한 산삼입니다. 소나무 아래 풀숲에 삼구심 두 뿌리가 있었습니다. 채심하는 장면이고요. 내두와 약통이 이렇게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던 또 다른 삼구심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큰 나이가 좀 오래된 삼일 줄 모르고 부슬부슬한 흙을 밑에서 이렇게 훅 떠서 털다가 보니까 내두가 길게 나와서 잠시 채심을 멈추고 있습니다. 그때 찍었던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뿌리의 모양을 봐서도 이 내두의 크기나 약통의 크기, 그리고 이렇게 미의 모양 이런 것을 보면 자연스러운 우리나라 삼이 역시 맞습니다. 모양을 보고 외국 산삼과 우리나라 산삼을 구분하는 방법을 여기서 짧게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다음에 다시 언제 이야기를 나눠볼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의 다음 단계는 산삼의 나이를 추정하는 것과 품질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이 삼의 나이를 한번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삼의 나이는 내두의 개수와 약통의 모양이나 색상, 그 다음에 미의 형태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해서 삼의 나이를 추정해 봅니다. 그러면 먼저 이 삼의 내두가 몇 개인지 한번 헤아려 보겠습니다. 이 줄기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약 한 20개 가까이가 보입니다. 어릴 적 생긴 내두 몇 개는 이 약통에 가려서 헤아려지지 않는 것을 감안해 보면 전체적으로 이 삼은 대략 20에서 25년 정도 된 삼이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 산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삼의 내두가 몇 개인지 한번 먼저 살펴보면요. 내두가 대략 한 8개 정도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그리고 좀 특이한 것은 이 내두가 8개 보이지만 그 옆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여기가 내두가 떨어져 나간 내두가리 흔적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내두가리 흔적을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것이 이렇게 내두가 떨어져 나갔던 자리인데, 원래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내두가 생경되었겠죠. 근데 그 내두가 떨어져 나가고 그 옆에 이렇게 새롭게 내두가 올라와서 형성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에 있었던 이 자리에 내두가 몇 개 있었는지는 지금으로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남아있는 8개에서 10개 가까이 이 내두와 기존에 있었던 내두를 추정해보고, 또 이 삼이 함께 이 지금 약통의 크기라든지 또 미의 상태, 그리고 함께 채심되었던 이 삼과 같이 옆에 있었던 것을 종합해 보면 이 삼도 대략 나이는 20년 이상은 되었을 것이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내두를 통한 나이 추정은 이 정도로 해봤고요. 그 외에 또 삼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삼의 특징은 이렇게 미의 끝부분이 절단된 것처럼 보이면서 미가 녹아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채심하면서 끊어진 것이 아니라 미가 자연스럽게 녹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잘라져 나간 듯이 역시 미가 녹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미가 녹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환경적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또 나이가 많이 들면은 이렇게 미가 녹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삼은 나이도 20년이 있어서 저도 나이도 좀 된 편이고요. 또 소나무 아래 소나무 뿌리들과 이렇게 엮여 있어서 이렇게 미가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녹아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주 좋은 시종의 삼 같은 경우에는 미를 녹이지 않고 20년, 25년이 되어도 이렇게 오랫동안 자라지만 이렇게 아주 좋은 시종이 아닌 경우에는 나이가 20년이 넘어가면 서서히 미를 녹이면서 생애 마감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신 이 두 풀의 산삼은 나이는 지종산삼이 될 수 있는 25년 이상이 된 산삼이지만 미를 조금씩 녹이고 있는 등 지종산삼이라고 부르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25년 이상 된 나이 많은 산삼과 관련해서는 흔히 천종이나 지종이란 말을 쓰기도 하는데요. 천종은 우리가 아주 이상형인 산삼을 지칭하는 것이니까 여기서 논외를 치더라도 지종이라는 정의와 관련해서는 단순히 나이가 20년, 25년 넘었다고 해서 모두 지종산삼으로 부른 것은 적절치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종산삼은 단순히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산삼의 고유한 특징을 잘 가지고 있는 그런 산삼이라야 지종산삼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지종산삼은 나이가 25년 이상이 되어도 그 나이에 걸맞게 여전히 성장을 유지하고 있고 미가 수려하고 약통이나 턱수의 모양 등이 산삼의 특징에 맞게 잘 유지하고 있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이 산삼이 나이가 30년 이상 된 지종산삼으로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좋은 산삼입니다. 턱수가 발달하여 원약통보다 더 크게 성장하였고요. 그럼에도 나이가 많이 들었음에도 미가 수려하고 아직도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 상태가 아주 좋은 지종급 산삼입니다. 이 산삼은 앞에서 본 산삼보다 더 오래된 산삼입니다. 대략 한 50년 이상으로 추정할 수 있고요. 굵고 긴 약통 때문에 미국 삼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지만은 한국에서 채심한, 그래서 잡미가 잘 남아있는 그런 우리나라 아주 좋은 산삼입니다. 내두가 형성되지 못한 것은 내두 주변의 흙이 쓸려나가면서 외부에 노출되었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 바로 아래 약통 색깔도 약간 녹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럼 25년 정도 된 산삼의 가치는 얼마 정도가 될까요? 산삼은 사실 거래가 되어야 가치가 실현되는 것으로서 그 거래 이전에는 가치를 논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산삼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라서요. 자, 이런 25년 정도 된 산삼은 사실 요즘 발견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서 25년 정도 된 산삼은 지종산삼이든 그 지종산삼에 미치지 못한 것이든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25년 정도 된 산삼이 약통이나 미를 잘 보존하고 있고 또 산삼 고유한 특징을 잘 보이고 있는 그런 지종산삼의 경우에는 최소 500만원 정도에서 1000만원 이상까지 그 정도 가치를 평가해 줄 수 있습니다. 나이는 25년이지만 약통의 크기나 미의 모양 등이 아주 좋은 수려한 산삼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보다는 가치가 조금 낮아질 수 있습니다. 산삼을 캐보면 모든 것을 만족하는 산삼을 만나기가 정말 힘든데요.
이 산삼 두 뿌리의 가치를 감정해 보면요. 나이는 대략 20에서 25년 정도 되었지만 미가 조금 녹고 있고 또 약통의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고 또 이것은 황이 좀 끼고 있어서 대략 가격은 200만원 이상 500만원 이하 정도로 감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25년 정도 된 실물 산삼을 보면서 산삼을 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산삼 만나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무학TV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